나마스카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금빛나입니다. 오늘은 오디시 무용수가 무대에 오르기 위해서 어, 장식하는 모습, 장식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 다섯 가지의 과정을 거친다고 보시면 돼요. 첫 번째는 머리, 머리를 올리게 되죠. 두 번째, 메이크업, 얼굴 분장입니다. 세 번째는 이제 옷을 입어요. 코스튬을 입죠. 네 번째는 그 위에 장신구를 어, 다는 것입니다. 장신구가 굉장히 많고 무겁기 때문에 그것을, 그것이 이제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장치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, 마지막으로는 손끝과 발끝에 빨간색 칠을 합니다. 그리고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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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에 무대에 딱 들어가기 직전에는 어, 궁구러라고 하는 방울더미가 있어요. 그 방울을 발목에 착용합니다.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의 과정을 다 거치게 되면 정말 무대에 오를 수 있는 준비가 다 되는 건데요. 여성 무용수 기준으로 약 네 시간이 소요가 되고, 남성 무용수의 경우에는 훨씬 적은 한 1시간이나 한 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. 오늘은 여성 무용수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의 박스를 일렬로 나란히 세워놨습니다. 평소에도 공연에 갈 때는 다섯 가지의 박스를 이렇게 가지고 가죠. 첫 번째 박스입니다. 자, 여기 화관이 있습니다. 그런데 보통 화관이랑은 좀 많이 다르죠. 동그랗게 되어 있어요. 이 동그랗게 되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일단 요거는 어떻게 장치를 하냐면, 이런 심지를 저희가 또 자체적으로 만들어요. 똥머리를 만드는 심지인데요. 이걸 만들어서 이렇게 딱 묶어서 똥머리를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. 그 위에 이 동그라미를 넣는 거죠. 이렇게, 네, 이렇게 넣어서 요, 여기가 싹싹싹싹 다 보이도록, 네, 이렇게 만듭니다. 요거는 바로 아우라를 의미합니다. 성인 성녀들 그 사진, 그림을 보면 아우라가 있잖아요. 저희도 신전 무용수이기 때문에 아우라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꽃봉오리를 답니다. 네, 이렇게 요 재질이 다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종이로 만들었어요. 그래서 굉장히 가볍습니다. 여기 밑에는 철사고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쏙 넣어주는 거예요. 요거는 어, 꽃봉오리이지만 또한 사원이기도 합니다. 사원이 이렇게 세모나게 생겼잖아요. 이렇게 사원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우라가 있고 사원이 있는 신전 무용수다, 사원 무용수다 라는 것을 나타냅니다. 그 다음에는 마지막으로 이런 꽃을, 꽃이 막 달려있는 줄이 있어요. 이 줄을 다는 건데 이것은 종류가 여러 가지가 됩니다. 음. 보통 맨 처음에는 요거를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음, 그것보다도 요런 종류? 네, 요런 꽃, 꽃이 또 이렇게 다양하니까 다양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둘 다 종이로 만들어진 거고요. 하지만 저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이런 겁니다. 종이가 아니고 이거는 헝겊이에요. 헝겊이라서 빨아 쓸 수 있어요. 네, 더러워졌을 경우에 이렇게 빨갛고 검정이고 막 다 묻거든요, 나중에. 이런 거는 빨아서 쓸 수 있고 또 여러 개로 이어서 쓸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제가 여러 개를 이었어요. 한 개, 두 개, 세 개. 네. 그래서 이와 같은 모습이 완성이 됩니다.
정식으로 costume을 입지 않고 좀 더 가볍게 세미 costume으로 입을 경우에는 머리 장식 또한 이렇게 꽃줄과 장신구로서만 치장을 합니다. 가운데에 있는 저는 full costume을 입었고요. 양쪽에 있는 학생들은 세미 costume으로 입은 모습입니다.